아이폰 15 프로맥스 케이스와 찰떡궁합 급속 냉각 미니 냉풍기 리뷰 영상입니다. 5위입니다. 모아젤 듀얼헤드 가습 선풍기로 시원한 여름을 64% 할인된 놀라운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저소음 설계로 쾌적감까지 더했습니다. 4위입니다. 1초 만에 시원함 1+1 특가로 만나는 미니 냉풍기. 탁상용으로 딱 저소음 설계로 사무실에서도 조용하게 에어컨, 가습 모드까지 더해 놀라운 가성비. 3위입니다. 상쾌한 여름, 애띠앙 에어쿨러로 시원하게 54% 할인된 가격으로 1+1 혜택까지 누리세요. USB로 간편하게 탁상용으로 실용성을 더했습니다. 2위입니다. 72% 파격 할인, 10L 이동식 냉풍기로 시원한 여름을 리모컨으로 간편하게 아이스 크리스털로 더 시원하게 쾌적한 여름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1위입니다. 루벤느 미니 에어컨으로 시원한 여름을 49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는 감성 냉풍기. 저소음 7가지 컬러 LED로 수면에도 안성맞춤. 캠핑, 자취에 딱 맞는 휴대용 에어컨.